아, 오늘은 돈 관련된 <laughs> 어, 시설 자금은 어, 사 년 거치 오 년 상환이에요. 그러니까 사 년 동안은 이자만 내요.
오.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Refresh your life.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이현입니다. 오늘은 꼭 집중해 주셔야 할 특별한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구매 고객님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카라반 캠핑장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카라반 캠핑장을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금융 관련된 부분까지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규모에 따른 대출금은 혹시 나올, 얼만큼 나올까? 혹은 나라에서 또 정부 지원 사업, 정책 자금을 또 받으실 수가 있을까에 관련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오늘은 한 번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싹 풀어줄 수 있는 정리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대표님을 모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끝까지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현우님. 판다카라반의 남지훈 대표입니다.
저희가 용인 전시장으로 옮기고 나서 이곳 지금 사무실 공간은 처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네.
너무 멋있는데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 좀 초라합니다. 그, 제가 그 사물을 보는 공간이고요. 어, 이 층이고 직원들 업무 보는 공간은 또 일 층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또 영상을 조금 더 집중 있게끔 파고들고자 여러분들께서 더 집중하실 수 있는 공간에서 하는 만큼 또 오늘 좋은 영상 내용을 또 알려주신다면서요.
아, 오늘은 돈 관련된 <laughs> 돈을, 어, 돈을 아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네, 그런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관광진흥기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음. 실질적으로 저희 판다카라반을 이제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께서 관광진흥기금에 대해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까요?
야영장을 준비하시는 고객님들은 뭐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관광진흥기금에 대해서 굉장히, 에, 궁금해 하셨어요.
음. 그러면 저희 어떤 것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아, 관광진흥기금에 대해서, 음, 개괄적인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어, 우리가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관광진흥기금의 자격 요건부터 알아봐야 될까요?
음, 굉장히 핵심적이죠.
음.
핵심적인데 일단은 관광진흥기금의 정확한 명칭은 관광진흥개발기금입니다.
음.
관광진흥개발기금법이 있어요.
오.
법령이. 거기에서 나온 관광진흥개발기금이라고 하고요.
그 관광진흥개발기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운영자금과 시설자금, 이렇게 나뉘어요.
음.
예, 그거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가기 전에 저희 한번 하고 할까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
아, 저희 천 구독자 <laughs> 어, 어.
아, 맞아요. 저희가 또 기쁜 소식 있습니다. 구독자 드디어 천 명 돌파를 했는데요.
네네.
정말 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영상을 또 사랑해 주시고 관심 있게 봐주신 만큼이나 나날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하고요.
네.
우리 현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오늘 설명해 주시려고 하는 내용이 운영자금과 시설자금이 있다고 했는데 이 두 분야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금액대가 좀 다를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음, 음. 어, 맞아요.
네.
예, 예. 그 조건도 다르고 금액대도 다르고 금리, 금리는 뭐 거의 비슷하긴 한데 상환 기간도 다르고 조금씩 달라요.
음.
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음, 관광진흥기금은 그냥 관광진흥개발기금인데 그냥 편하게 관광진흥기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광진흥기금은 보조금이 아니에요. 어, 정책자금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융자예요.
음.
어, 대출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보조금은, 어, 상환을 안 해도 되죠. 어, 보-, 정부 보조금은 상환을 안 해도 됩니다.
네.
근데 관광진흥기금은 반드시 상환을 해야 되고요. 보조금은 상환은 안 할 수 있지만 잘못 쓰여지면 모두 환수돼요. <laughs> 아, 네, 그런, 음, 게 보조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운영자금과 시설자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운영자금은 운영하는 데 필요한 거, 시설자금은 시설을 신축이나 증축이나 개보수하는 데 필요한 거, 이렇게 나눠지면, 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쉽게 말해서 그 자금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 있나요?
음, 맞아요. 그 운영자금은, 어, 일 년 동안 운영을 내가 했어야 돼요.
아.
아, 네. 그래서 운영했을 때 운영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은, 아, 판매관리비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어, 이, 이 업체를 운영하면서 쓰는 비용의 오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최대 삼십억까지, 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시설 자금은 신축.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나는 아직 야영장 오픈 안 했어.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그때, 그러니까 신축 자금으로 받을 수 있고요.
오.
어, 나는 다 지금 운영하고 있어. 근데, 어, 무언가 나 옆에다 한 동을 더 짓고 싶어. 어, 우리 판다카라반, 음, 사서 넣고 싶어. 이렇게 했을 때는 증축, 어, 개보수, 어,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고, 어, 최대 한도는 백오십억이에요.
음. 와.
어, 네, 크죠. <laughs> 백오십억 한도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럼 땅 규모에 상관없이 백오십억까지 되는 건가요?
아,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핵심적인 건데요.
네.
음, 담보력 한도 내에서 나와요. 아, 이거 지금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돼요.
아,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어, 정부에서 주는 정책자금이잖아. 그러면, 음, 내가 뭐 사업계획서만 잘 쓰고 뭐, 어, 사업의 비전만 있으면 정책자금은 얼마든지 땡길 수 있잖아. 그러면 나는, 어, 백오십억 다 받을래. 뭐, 음, 나는 뭐 이십억, 삼십억 받을래.
네.
이러실 수 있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음.
운용자금이든 정책자금이든 여러분들 담보력 한도 내에 있다고 보셔, 보셔야 돼요. 담보대출이에요. 담보대출인데 그럼 그게 무슨 정책자금이야? 라고 하시면 이자가 굉장히 저렴하죠. 네.
아, 그러면 정말 쉽게 풀어버리, 제가 정말 내용을 쉽게 풀어보면 제가 땅에 이제 십억 가치의 땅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그럼 십억 한도 내에서 담보대출이 나온다는 말일까요?
어, 가치에 대한 기준은 조금 다른데요. 우리가 그 매매하는 시중에서 거래되는 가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은행에서 감정평가를 합니다. 방-, 감정평가에서 나온 감정평가액, 그 가치가 있고요. 실제 은행에서 이 감정평가를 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대출이 발생을 해요. 근데 그 대출은, 음, 조금씩 다르긴 해요. 어, 뭐 예를 들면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많이 나오고요.
네.
토지 같은 경우는 적게 나오고, 뭐 비율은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래서 은행에서 감정한 감정가액에 해당 은행의 비율에 맞춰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럼 또 정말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 저렴해서 정책자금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금리 어떻게 될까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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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음.
굉장히 중요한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 어, 금리, 상환 기간, 그 다음에 금액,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대출 한도 이런 것들인데요.
음. 네. 네.
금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지금 신용대출 금리가 한 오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 사이인 것 같아요. 어, 담보대출 금리가 한 뭐 싸면 삼 퍼센트대, 안 그러면 사 퍼센트대 뭐 이렇게 내시고 있고요. 어, 그런데 우리 관광, 관광진흥기금의 금리는 아, 한국은행 기준금리, 지금 오늘 날짜로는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와우.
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또 빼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일 점 칠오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대.
네, 지금 시-, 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에 쓰실 수 있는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내가 십억이라는 돈을, 음, 대출을 받았어요. 어, 보통 피에프 같은 경우는, 피에프 뭔지 아시죠? 프로젝트 파이낸싱.
네.
그러니까 뭘 하, 어, 그러니까 시설을 하면서 이제 은행으로부터 돈을 받잖아요. 정, 그 프로젝트, 어, 대출이라고 보시면 되죠. 보통 십 퍼센트대예요.
네.
그러면, 어, 내가 십 퍼센트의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십억을 받았다. 그러면, 어, 이, 이 받은 돈을 십 년 동안 사용했다. 그럼 이자를 얼마를 주죠? 십 퍼센트니까 십억에 십 퍼센트니까 일 년에 일억이 되는 거고, 예, 십 년 동안 쓰면 일억 곱하기 십 년이니까
일억. 네. 갑자기 갑자기 산수 계산할 때가 제일 머리 아파.
이 십억, 십억이 되, 십억이 되죠.
십억, 네.
어, 일 점 칠오 퍼센트를 쓰면 일 년에 얼마를 내냐면 천칠백오십만 원을 내요. 자, 내가 십억을 받았는데, 음, 월, 월에 내는 돈이 약, 약 백사십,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십 년을 내면 얼마를 내죠? 일억 칠천오백을 내죠.
일억 칠천오백.
자, 피에프 자금으로 십억을 받은 것은 십억을 내요. 십 년간 이자가. 근데 관광진흥기금으로, 어, 십억을 받으면 일억 칠천오백을 내요.
받은 거.
십 년 동안. 그럼 얼마가 아껴졌냐면 팔억 이천오백만 원이 아껴졌어요.
이자만으로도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팔억 이상의 가치를 진짜 아끼게 되는 셈이네요.
네, 그래서 관광진흥기금 다들 받으시려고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너무나 다 받고 싶은데 아무나 또 다 해주진 않다 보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는 자격 요건이 안 돼서 일반 신용대출로 예를 들어 큰 금액을 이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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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용을 하고 있다가 정책자금으로 제가 대환대출 하듯이 바꿀 수가 있을까요?
음, 음, 음. 지금 현희님 질문 중에서는 두 가지가 나왔어요.
네.
하나는 신용대출이라는 말씀이 나왔고, 하나는 대환이라는, 네, 이렇게 두 가지의 방점을 찍어보면, 어, 신용대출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정, 정책자금, 관광진흥기금을 못 받는 일은 전혀 없어요.
네. 네.
어, 근데 대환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어, 내가 내 땅이나 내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오억의 대출이 있어요.
음. 네.
내가 관광진흥기금을 신청을 해서 오억을 받아서 싼 이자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 그게 대환이잖아요.
네.
또는, 아, 오억 있는 거를 칠억으로 상향해서 받으면서 일 순위로 갈아타는 거, 이런 걸 대환이라고 하거든요.
음.
어, 관광진흥기금은 대환대출은 안 됩니다.
음. 그럼 이제 뭐 물론 저희가 이제 야영장 계획을 하, 하실 분들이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럼 담보로 걸 때 제가 야영장이 아닌 제 아파트 거주지로 걸 수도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그, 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뭐냐면, 내가 내 야영장에 토지가 있잖아요. 그럼 내 야영장에 있는 토지를 담보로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내 소유는 아니지만, 어, 타인 명의의 소유의 부동산을 담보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아.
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 돼요. 그러니까 그런데 어느 한도 내에서 되냐면, 그래서 사업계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관광진흥기금을 받기 위해서는 사업계획 안에 있는 사업 한도 금액 내에서 돼요.
음. 음.
어, 나는, 나는 이, 이 야영장을 꾸미기 위해서 이십억이 필요해요 라는 사업계획을 넣었잖아요. 그런데 내가 담보력은 백억이 있어요.
아.
담보 가치가 있는 백억이 있어요.
네.
백억을 놓고 아, 백억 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최대 이십억까지 그렇게밖에 안 돼요.
음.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해당 부지여도 상관없고 해당 부지가 아니어도 상관없고 아파트도 상관없고 타인 명의도 상관없어요.
어.
네, 모든 어, 담보를 제공할 수 있는 데에서는 어, 담보력을 제공해서, 아, 담보를 제공해서 그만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환 대출은 안 돼요.
음.
기존에 어, 담보가, 아, 기존에 그 대출이 있으면 어, 관광진흥기금은 받기 어려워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 기존의 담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원을 할 수가 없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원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근데 이렇잖아요. 기, 기존에 자, 내가, 아, 음, 오억이라는, 아까 오억이라는 대출이 있어요.
네.
내가 담보를 제공하는 부동산에 오억의 대출이 있는데, 어, 어, 내가 여기서 신청을 해서, 어, 이 오억을 관광진흥기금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 그런데 그러면 내가 이 관광진흥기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오억을 상환을 해야 되잖아요. 이, 이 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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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모든 서류를 준비해서 먼저 시중은행에서 심사를 합니다.
음, 음.
신청을 하죠. 어, 저는 어, 대한캠핑장협회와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산업위원장으로 있어요.
네.
저희 협회에 신청을 하시면 저희 협회에서 K모 은행 본점에다가 어, 이제 신청 접수를 올려요.
음.
올려서 이 부동산으로 얼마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라는 것을 미리 받아요.
음.
그래서 그것이 만족하면, 고객님께서 만족하면, 사, 사업주께서 만족하면 그 다음에 상환하고 그 돈 받으면 돼요.
기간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아, 다시 받는 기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공사 규모에 따라서 조금 다르죠? 왜 틀리냐면 기성고로 받아요.
어.
시설 자금은, 그러니까 내가 공사를 요만큼 했으면 요만큼 했어요. 또는 어떤 계약을 하잖아요.
네.
저희 카라반 구매 계약을 하잖아요. 그럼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있잖아요. 그럼 그 날짜가 계약서에 있잖아요. 그 날짜에 맞춰서 은행에서 돈을 지급을 해요. 그걸 기성고라고 하거든요. 기성고로 돈을 받기 때문에 음, 그건 내가 공사 일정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야영장 공사가 뭐, 뭐 육 개월, 일 년을 하는 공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 뭐 이, 삼 개월 안에 에, 그 돈은 다 관광진흥기금에 대한 대출, 융자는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또 진짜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야영장으로 허가가 완료가 된 땅에만 담보가 될까요? 아니면 준비 중인 과정 중에도 제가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중요한 질문인 걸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
<laughs>
뭐냐면 언제 신청하죠? 이거 그, 어, 첫 번째, 나 이거 야영장 준비할 거예요.
네.
신청 못 받아줘요. 안 돼요.
음.
관광진흥기금 신청 안 돼요. 나 이거 야영장 준비 다 했어요. 그게 뭐예요? 준공이죠.
네.
준공이 나면, 그러니까 그, 그 준공, 뭐 토목 준공, 건축 준공, 이렇게 준공, 그럼 다 한 거거든요.
네.
이거 다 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아, 할 거예요?
언제 하는 거냐면, 그렇죠. 할 거예요 라는 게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저희 쪽 우리 그 사업주한테 주는 게 뭐냐면 개발 행위 허가서예요.
아, 아.
나 이거 할 거예요 라고 지자체에 신청을 하거든요. 어, 막 서류 심사를 하고 그래요 준비하세요 하고 주는 게 개발 행위 허가서예요.
음.
개발 행위 허가서는 관광진흥기금 음, 신청 서류에 필수입니다. 네, 그게 딱 나오면 바로 신청하시면 돼요.
그러면 야영장이 허가가 안 돼 있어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어, 가능, 가능한 거예요. 그, 그때 가능한 거예요. 어, 이게 허가가 다 나고 준공이 돼서 운영을 하고 있으면 신축 자금은 못 받고, 중, 아니야, 운영 자금은 이제 그 뒤에 받을 수도 있고, 이 시설 자금 중에서는, 아, 어, 신, 그 뭐야, 신축 자금은 못 받고 증축이나 개보수 자금은 받을 수 있죠.
어, 운영자금. 어, 아,
근데 신축 자금 처음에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때 받으셔야 되니까 개발행위 허가서가 나온 뒤에 바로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돈 받고 개발을 하고 운영을 할 때 그럼 운영자금을 또 받으면 된다라는 거네요.
오, 당, 당연해요. 나는 시설 자금 받았으니까, 한 번 받았으니까, 어, 음, 당신은 운영자금 못 받아요. 또는 시설 자금 한 번 신축 자금을 받았으니까 증축 자금은 못 받아요 라는 건 없어요. 어, 중복해서 다 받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만 이제 운영자금은 일 년을 운영한 실적이 있어야죠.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 잘 한번 보세요. 음, 우리가 야영장을 운영을 하다 보면, 어, 비용을 그냥 현금으로 이렇게 주시고, 예, 예, 이렇게 그냥 뭐 사는 경우가 있어요.
아,
뭐 예를 들어 이불, 뭐 이불을 교체해야 된다.
네.
근데 그냥 뭐 이불 값이 만약에 오십만 원이에요. 그럼 그냥 어 오십만 원 주고, 또는 뭐 아, 현금 줄 테니까 오만 원 깎아줘. <laughs> 이렇게 해서 현금으로 주고 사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좋지 않아요. 관광진흥기금의 운영자금을 받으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판매 관리비가 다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그냥 나 이만큼 썼어요, 이, 이걸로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세무사무소에 기장이 되어 있어서 결산을 봐야 되고요. 그 증거 서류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금계산서나 계약서 같은 것들이 필요해요.
그럼 여기서 또 기습 질문을 드리면 기존에 카라반 캠핑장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을 제가 중도에 인수를 했어요. 그럼 그 후에도 제가 정책 자금을 신청할 수가 있나요?
음, 토지 매입 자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내가 이 부지를 살 거예요. 그게 뭐 야영장 현재 운영 중인 거거나 또는 뭐 내가 야영장을 하기 위해서 토지를 구입하는, 매입하는 자금, 이 토지 매입 자금이 어, 관광진흥기금으로서 받을 수 있냐 이 말씀이시잖아요.
네. 음. 네.
못 받습니다. 네, 토지 매입 자금은 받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면 토지 매입 자금은 안 되는데 제가 운영 자금으로는 그러면 또 받을 수 있는 거겠네요?
어, 받을 수 있어요. 다만 기존에 운영하셨던 분하고 관광사업 등록증상에 아, 그 허가권자가 바뀔 거잖아요. 내가, 내가 그걸 이제 우-, 사, 샀으면 그 허가권자를 기준으로 해요.
네.
어, 그러니까 기존에 운영했던 분들 거에 대한 운영자금을 내가 산 다음에 받을 수는 없어요.
음.
내가 운영, 허가권자가 운영한 상태에서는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어, 또 하나 허가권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내가 기존에 받아놓고 있어요.
네.
어, 내가 갖고 뭐 운영자금으로 이억을 받아서 쓰고 있어. 근데 이 캠핑장을 팔았어. 그럼 이제 누군가가 샀잖아요?
네.
허가권자가 바뀌었잖아요? 대출 승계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돼요.
어.
어, 대출 승계는 안 돼요. 어, 그거는 상환을 해야 돼요.
음. 제가 알기로는 지금 너무 좋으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점점 빠져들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소상공인 관련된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좀 광역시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다르기도 한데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해주신 정책자금은 전국구 다 가능할까요?
음, 음, 음. 어, 어, 안 되는 지역이 있어요.
오.
관광진흥기금을 아예, 어, 접수를 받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제, 어.
제주특별자치도. 아, 거기는 받지 않아요. 거기는 제주특별자치도의 선, 그 도에서 운영하는 관광진흥기금의, 아, 규정을 보셔야 돼요.
아.
거기 말고는 대한민국 전국 가능하고요.
음.
또 아까 이제 지자체별로 뭐 좀 소상공인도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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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금리가 다를 수 있어요. 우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시설자금에서는, 어, 야영장에서는, 음, 음, 관광 호텔업 이런 데서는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도 가능해요.
음.
근데 야영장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우대금리거든요.
음.
근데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그걸 강화 우대금리라고 해요. 어, 받을 수는 없겠느냐? 아, 딱 한 군데가 있긴 한데 그거는, 어, 심사에서, 어, 결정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인구 소멸 지역.
음. 아.
인구가 점점 감소하는 지역. 뭐 예를 들면 가평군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
음.
그 인구 감소 지역은 최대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우대금리를 받으실 수는 있어요.
기습 질문을 한 개를 드리면요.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신용이 좋으신 분들도 연령이 조금 높으신 분들한테는 대출이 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럼 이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뭐 나이 제한이 혹시 정해져 있을까요?
음, 아니요, 전혀 없어요. 어, 정책자금은, 어, 어떤 걸 기준으로 나오냐면 요새는 이렇잖아요. 내가 담보력이 굉장히 많아도 이자를 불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면 안 나오잖아요.
그쵸.
네, 똑같아요. 아, 아니, 그런데, 어, 관광진흥기금은, 어, 내가 이, 이 야영장을 운영할 거예요. 그래서 사업계획을 내서 일 년에 내가 수익을 이 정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것들을 사업계획에 넣거든요. 그러면 이자 불입 능력이 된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담보력이 제공이 되고 이자 불입 능력이 제공이 되면 연령과 관계없이 관광진흥기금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좋은 정책 자금을 좋은 금리로 저희가 받았는데 상환 기간이 무제한일 수는 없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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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간이 어떻게 될까요?
어, 기간이 있죠. 어, 이게 정책자금인 혜택도 있고요. 어, 어떻게 되냐면 운영자금은 이 년을 거치해요. 이 년 동안은 이자만 내요.
음.
어, 그리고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삼 년째부터 추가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총 오 년이죠. 삼 년 동안 분할해서 원리금 균등으로 상환을 해요.
음.
어, 시설 자금은, 아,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야영장에 관련된 겁니다. 어, 시설 자금은, 어, 사 년 거치 오 년 상환이에요. 그러니까 사 년 동안은 이자만 내요.
오.
그러니까 나라에서, 음, 도와주는 거죠. 당신이 처음 시작했으니까 처음엔 들어갈 돈도 많고 홍보도 해야 되고 정착도 해야 되니 사 년 동안은 이자만 내세요.
그만큼.
그러면 내가 십억을 받으면 한 달에 일 년에 천칠백오십만 원, 뭐 한 달에 약 뭐 백사십칠, 팔만 원.
음.
그러니까 백오십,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 사 년만 내면 돼요.
음.
얼마 받았을 때? 십억 받았을 때.
와.
대단한 거죠. 네.
진짜 이것도 정말 중요한 <laughs> 질문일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무엇을 나오든 정책에서 정부에서 할 때 예산을 정해놓고 하잖아요.
음.
사업 계획도 이제 다 정해서 그 정책 자금이라는 게 나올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예산, 뭔가 또 준비된 게 소진되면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올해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실제로요?
네, 네, 네. 보통은 한 삼천억 이상 정도 이렇게 반기별로 그렇게 예산을 편성이 되는데요. 올해 상반기가 약 삼천칠백억 정도가 편성이 됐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상반기는 일월부터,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어, 그러니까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올해 오월 십육일에 소진이 됐어요.
오.
굉장히 길게 갔죠. 삼천칠백억 정도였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삼천칠백억 정도 예산이 편성됐었으니까 하반기는 어땠는지 아세요?
더 빨리 끝났을 것 같은데요.
유월 이십일부터 신청을 받았고요. 팔월 십사일에 끝났어요.
<gasps>
두 달도 안 돼서 끝났어요. 왜 그랬냐면, 음, 천칠백억으로 예산이 대폭 내려갔었어요.
어. 아.
조금 특이한 현상이에요. 그 한 거의 반기별로 삼천억 이상은 쭉 하거든요. 근데, 음, 다른 뭐 정부의 큰 일 하시는 분들이 다른 쪽에 예산이 편성이 됐었나 봐요.
음.
그래서 갑자기 반 정도가 뚝 떨어졌기 때문에, 어, 팔월 십사일 두 달도 안 돼갖고 마감이 됐어요.
오. 그러면 진짜 말 그대로 이십육 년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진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어, 빨리 해야 돼요. 그 신청 서류가 복잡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으로 보면 십이월 삼십일 날부터 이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이십오 년 거를 이제 접수하기 시작을 했어요. 보통은 맨 마지막 주, 그러니까 이십오 년 마지막 주에 아마 이제 오픈이 될 거예요.
네. 네.
그 다음부터는 선착순이에요. 네, 그러니까 좀 빨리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나는 아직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못했는데 그거 받고 나서 하려면 나는 어휴, 너무 오래 걸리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어. 음. 오래 걸, 어.
아니요, 미리 해놓으세요.
어, 준비, 그러니까 준비는 다 해놓고요.
아.
개발행위 허가서가 딱 나오면 바로 접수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월 달에, 이월 달에 나올 것 같아.
음.
나는 개발행위 허가는 야영장은 도시계획 심의라는 걸 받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심의 때문에 심의에서 한번 미끄러지면 심의는 한 달에 한 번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달로 넘어가고 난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
음.
나 이번에는 포기해야 될 것 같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뭐 미리 준-, 사업계획, 특히 사업계획서 중요하거든요. 미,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음, 해 놓으셨다가 행위허가서 나오면 바로 접수하면 돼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지금 카라반, 야영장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이라면 음.
음.
이 정책자금, 운영자금 받으셔가지고 저희 판다카라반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laughs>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업그레이드 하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설 자금에 증축 개보수 자금으로, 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음. 오.
음.
설명을 지금 대표님께서 워낙에 지금 잘 쉽게 풀어주셔가지고 이제 정말 영상을 보시고 사업계획을 딱 정하신 다음에 신청을 하고 싶으셔도 어디다 신청을 해야 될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혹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음. 이 전화번호로 혹시 연락하면 도와주시는 걸까요?
<laughs> 아니요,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laughs> 농담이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음, 저희 쪽에 문의하셔도 돼요. 저희가 아는 만큼 성심껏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어, 이제 로직은 이렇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운영자금이든 시설자금이든 담보력 한도 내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은행에서 이제 저희한테 접수를 하셔도 저희가 캠핑장, 대한캠핑장 협회에 접수를 할 거고, 그 협회에서 이제 해, 은행에 이제 확인을 해봐요. 그래서 담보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그렇게, 그렇게 해서 어, 요 정도 나옵니다라고 이제 안내해 드리면 오케이 받을게요 라고 하면 아까 같은 절차들을 밟으시면 되고요. 특, 음, 마지막으로 관광진흥기금의 로직을 말씀드리면 농협, 수협 이런 데는 중앙회밖에 안 돼요.
음.
새마을금고 안 돼요? 신협 안 돼요? 어, 또 뭐 어디 있죠? 어, 뭐 단위농협 뭐 음, 이런 데 안 돼요. 시중 열네 개 은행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러면 이 은행에서 쭉 취합을 해서 어떻게 하냐면 산업은행으로 보내요.
음.
한국산업은행 아시죠?
네.
산업은행에서 받아서 그거를 문체부로 보내요. 그래서 문체부에서 심사를 하고, 어, 근데 에, 산업은행까지 올라가는, 시중은행에서 이분 좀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산업은행에 올리잖아요. 음, 뭐 구십, 구십구 퍼센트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중은행의 문턱이 제일 높다고 보시면 돼요. 이 문턱을 통과하면 산업은행은 그 자료를 모아서 문체부에 보내고, 문체부는 심사를 해서 다시 산업은행, 산업은행은 다시 해당 은행으로 쭉 내려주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대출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진짜 오늘 너무 좋은 이제 카라반 캠핑장, 야영장을 준비하시는 이제 예비 사업주분들 아니면 혹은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주분들한테 진짜 너무나 좋은 정보를 알려주신 것 같아서 요즘 같은 또 시기가 시국인지라 진짜 저희 <laughs> 채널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이렇게 좋은 영상들 중간중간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음, 음, 음. 네.
꼭 믿고 봐주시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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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쵸, 여러분? 네.
십이월 말에 아마 신청, 어, 공고가 뜰 거니까요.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또 준비하고, 준비하시다가 모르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laughs> 대표님께서 안내해 주신다고 했으니까요.
네, 네, 네.
여러분들 꼭 연락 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판다카라반의 이현.
판다카라반의 남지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Refresh your life.